세계를 품에 안고 세계를 놀라게 할 미래형 국제복합도시로 도약하는 영종도 미래가치를 담은 대형 비즈니스 호텔이 온다. 왜 영종도인가? 동북아의 교통허브 인천국제공항에 이어 제2여객터미널 개장을 앞두고 엄청난 이용객 수요가 기대되는 가운데 세계인의 관심을 받고 있는 드라이빙 센터와 테마파크, 럭셔리한 여가를 즐길 수 있는 크루즈, 요트, 골프는 물론 대규모 복합 리조트, 해양관광단지, 항공물류 산업단지가 차례로 개장을 앞두고 있어 풍부한 배후 수요로 엄청난 경제적 파급 효과가 기대된다. 왜 RGB 스카이 호텔인가? 지역을 압도할 대형 비즈니스 호텔. 탁월한 조망권을 자랑하는 3면 전면 ocean view. 크루즈, 요트 체험까지 다채롭게 비즈니스와 관광 모두를 만족시킬 다양한 룸 타입과 풀옵션 빌트인. 서울 및 수도권으로 편리하고 빠르게 이동 가능하다. 미래가 더 기대되는 도시 영종도에서 품격 있는 휴식을 누리다. RGB 스카이 호텔.